농림축산식품부와 해양수산부는 농어촌 소멸 문제의 해결을 위한 이재명 대통령 대선 공약인 농어촌 주민수당의 지역화폐 지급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출 구조 조정의 병행과 함께 부담을 최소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에서 정용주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인 농어촌 주민수당이 내년부터 시범사업 형태로 추진됩니다. 소멸 위험 지역에 거주하는 농어촌 주민 중 일부는 소득이나 보유 자산과 관계없이 매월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을 지역화폐로 받게 됩니다. 삼십 일 대통령실과 관련 부처 등에 따르면 농림축산식품부와 해양수산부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농어촌 소멸 위험 지역 중 일부 지역을 선정해 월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의 농어촌 주민수당을 현금 대신 지역화폐로 지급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이면 소득이나 보유자산에 관계없이 지역화폐를 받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대선 공약의 취지는 농업인 소득 확대가 아니라 농어촌 소멸 문제의 해결이라며 소득이나 자산 수준에 따라 수당 지급 여부를 달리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판단했다고 전했습니다. 당초 정부는 지급 대상을 농업인, 어업인 등으로 제한하는 방안을 검토했지만 행정적으로 농업인과 어업인을 판단하기 쉽지 않고 형평성 이슈가 생길 가능성이 크다고 우려했습니다. 한편 정부는 일부 지역에서 사업을 시행한 뒤 정책의 순기능과 역기능 등을 반영해 대상 지역 확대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정부는 대상과 기준을 정하는 과정에서 경기도의 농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을 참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도지사 시절 추진해 이천이십이 년 연천군 청산면에서 시작한 사업으로 현재 전체 주민 사백여 명에게 일 인당 매월 십오만 원의 연천군 지역화폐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청산면의 인구는 다소 증가했습니다. 정부는 농어촌 주민수당을 전국적으로 확대하는 방안에 대해서는 투입 예산 대비 순기능과 역기능 등을 신중하게 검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유는 농어촌 지역 거주민에게 월 십오만 원씩 수당을 지급하면 오 년간 칠십육조 팔천칠십일억 원의 예산이 필요한데 이는 이천이십오 년 농식품부 본예산의 네 배에 달합니다. 정부는 지출구조 조정의 병행과 함께 부담을 최소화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서울에서 우리방송 뉴스 정용주입니다.